아직도 오버씨를 구독하지 않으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니까 많이 눌러주세요. 한국인들의 도전정신이 담긴 누리호가 전 세계인들이 지켜보는 앞에서 최종 성공을 거뒀습니다. 한국 시간으로 이십일일 순수 국내 기술로 제작된 누리호는 성공적으로 목표 궤도에 도달했으며 발사 후 약 사십이 분 이십삼 초경에 남극 세종기지로 최초 교신에 성공했습니다. 이로써 대한민국은 자력으로 위성을 발사할 수 있는 일곱 번째 국가가 됐으며 기술 이전을 통해 로켓을 성공한 일본과 일부 국가를 제외한다면 사실상 세계 사 대 강국이 되었습니다. 종합적으로 누리호의 성공으로 위성 발사를 위해 해외에 의존할 필요가 없어진 대한민국은 향후 이천이십칠 년까지 추가적인 발사를 통해 로켓 발사의 신뢰성을 높여갈 계획이고 최종적으로 달 탐사 개발 사업에 나설 예정입니다. 누리호의 경우 지난 일 차 발사 때 삼 단 엔진이 조기에 종료돼 위성 모사체를 궤도에 올려놓지 못함으로써 미완의 성공을 거뒀었는데 이 차 발사 과정에서도 우천과 기상악화, 산화제 탱크의 레벨 센서, 계측 오류 등으로 순탄치 않은 과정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이날 고흥 나로우주센터에서 발사된 누리호는 모든 역경을 이겨냈고 최종 임무인 궤도상 위성 분리까지 완수해 십이 년 동안의 여정에 마침표를 찍음과 동시에 한국형 우주 수송시대의 새로운 여정을 열게 되었는데 누리호가 최종 성공한 시점에서 과학기술정보통신부의 이종호 장관은 누리호는 계획된 모든 절차를 차질 없이 수행했고 최종 교신에도 성공했다 라고 전하며 고생한 연구진들을 격려한 상태입니다. 한편 대한민국을 우주강국으로 이끈 누리호는 발사 전부터 해외에서 엄청난 주목을 받았는데 실제로 에이피통신은 한국이 우주 야망을 이뤄냈다고 전하고 있고 로이터 통신과 파이낸셜 타임스는 한국이 우주 기반 감시 시스템을 구축할 준비를 끝마쳤다 라고 평가하며 누리호가 군사력 증강에 있어서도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현재 미국, 영국, 인도, 터키, 아랍에미리트 등의 매체들은 누리호와 관련된 기사를 실시간으로 보도하고 있는데 관련 기사들의 타이틀을 살펴보면 그렇다면 현재 해외 네티즌들은 순수 국내 기술로 제작된 한국형 발사체 누리호에 대해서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을지 관련 기사들과 각종 커뮤니티 사이트에 올라온 댓글들을 바탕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맙소사! 모두의 예상을 깨고 한국의 로켓이 최종 성공을 이뤘습니다. 로켓 누리는 백 퍼센트 한국의 기술이라고 합니다. 터키에서 한국에게 존경을 표합니다. 칠백 킬로미터 고도의 검증 위성이 배치됐을 때 나는 한국의 성공을 예상했습니다. 한국이 미래 지향적인 로켓을 만들어냈군요.
로켓 기술을 얻기 위해 엄청나게 노력했을 것 같습니다. 십일 년 전 한국이 발사한 로켓과 지금의 로켓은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과거보다 좋은 엔진을 사용한 것입니까? 한국의 발사를 인도에서 지켜봤습니다. 이제 한국과 인도는 효과적이고 효율적인 우주 파트너가 될 수 있습니다. 한국과 일본 로켓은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은 로켓을 자체 개발했고 일본은 미국에서 팔십 퍼센트의 기술을 이전받았습니다. 올해 한국에게 두 번 놀랐습니다. 첫 번째는 최민정의 역전승이고 두 번째는 로켓 누리의 성공입니다. 한국의 로켓이 핵무기로 변하지 않길 바랍니다. 특히 주요 기술들이 김정은에게 넘어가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한미 미사일 조약이 폐지된 이후 한국은 미사일 강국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로켓의 성공은 딱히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한국은 남북전쟁 이후 단기간에 국력을 키운 국가입니다. 그들이 우주과학에 집중 투자를 한다면 무서운 결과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대만에서 한국의 기술력에 박수를 보냅니다. 대만은 한국의 우방국으로서 남중국해의 평화를 지원하겠습니다. 한국의 로켓 성공은 전혀 기쁘지 않습니다. 하늘로 로켓을 쏘는 행위는 신에게 도전하는 무례한 행동입니다. 한국을 싫어하지 않지만 일본인으로서 한국의 성공은 기분 나쁩니다. 전쟁 중인 러시아의 기술을 사용한 거잖아요. 한국의 성공을 축하합니다. 과거 우치노우라에서 엡실론을 발사하던 장면이 떠올라서 기분이 좋습니다. 지금껏 국제사회는 한국의 기술 이전을 거부해왔습니다. 이제 그들은 로켓 사용을 제한할 명분이 없습니다. 누리호 발사를 지켜보면서 소름이 돋았습니다. 이 로켓은 우리에게 다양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승리를 축하합니다. 로켓 발사의 성공으로 한국은 장래의 태양계에서 가장 강력한 우주 강국 중 하나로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등의 다양한 반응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해외 네티즌들은 끊임없는 노력으로 자체 위성 로켓을 성공시킨 한국이 대단하다고 말하기도 했고, 한국의 국방력에 많은 관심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천구백팔십칠 년 우주 발사체의 꿈을 안고 완전 독자 기술 확보에 도전했던 한국은 이천십 년 삼월 누리호 개발에 착수해 십이 년 사 개월 만에 소중한 결실을 맺게 되었고, 이제 인공위성 수송 능력의 고도화와 신뢰성 확보를 위해 힘쓰고 있는 상황인데, 아무쪼록 누리호 발사를 위해 땀 흘린 연구진과 우주 강국을 만들어낸 국민들의 성원에 박수를 보내고 우리나라의 국방력이 더욱 발전하길 기원합니다. 누리호와 관련된 해외 반응은 추가적인 이슈가 있을 시 구독자 여러분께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파이팅! 유튜브에 없는 당신의 궁금증, 오버씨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평생 무료입니다.